아, 네. 알아요. 저 사람 좀 끌어내주세요. 저, 저기 여기 좀 이상한 사람 와 있어요. 끌어내주세요.
어, 손빈아다. 어? 진짜?
네?
선물 있어요, 선물.
어, 선물 주세요.
춘길짱! 춘길짱!
자, 선물을 공개해주세요.
아,
부끄러워요.
오,
저희
여기 설명해주세요.
저희 이번에 저희 그 촌뜨기들 해가지고 저희 그 붕어빵 그거 기부했잖아요. 이게 저희가 오늘 기부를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배지 받았어요.
예.
형님이 또 이렇게 마음을 또 이렇게 써주셔가지고 처음에 형님 아이디어로 이게 된 거예요.
이게? 붕어빵 내가 얘기한 게 아니잖아.
아니, 붕어빵이 아니라 그 기부는 형님의 또 그 마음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또 드린 거라서.
그날을 잊을 수가 없어요. 와, 들어갔더니 모든 기계가 막 이거 뭐야? 얘기도 안 해주고 갑자기 붕어빵을 팔기 시작했던 그날을 잊을 수 없어요. 근데 어쨌든 비나가 좋은 기획을 해서 좋은 일에 또 동참하게 해줘가지고 저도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고, 저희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일에 좀 더 지금보다도 더 도움되는 그런 촌뜨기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촌뜨기 화이팅!
형님 이게 이게
더러워 지금. 어, 이건 뭐예요?
이거 견과류. 형도 이제 나이 걱정하세요.
아,
견과류 챙겨 드셔야죠. 저, 저밖에 없어요. 형 챙겨준 사람이.
네, 손비나가 짱입니다. 네, 아, 날이 추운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네, 저 이제 사랑의 콘서트 끝났잖아요.
네.
네, 이제 그 다음 주? 다음 주까지는 아마 목요일에 뭐 특별 방송 나올 것 같은데, 그 다음 주부터는 이제 미스트롯 포에 밀려서 금요일로 이사 갑니다. 금요일 밤 열 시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손빈아랑 그리고 최재명의 촌뜨기뿐만 아니라 저희 탑세도 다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네, 재밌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오, 단체 사진이라도 찍어야 되나 우리? 그러면 단, 손빈아랑 같이 단체 사진.
아니, 저, 저, 저,
여기 특별님들도 숨어들었어요.